준소비대차 성립요건 및 효과. 일. 위에 준소비대차는 소비대차는 아니면 금전, 기타 대체물을 지급할 의무가 있는 채무자가 그 목적물을 소비대차로 하기로 약정한 것을 말한다. 이. 요건. 일. 소비대차 외에 기존의 채무가 있어야 한다. 이. 준소비대차의 당사자는 기존 채무의 당사자여야 한다. 삼. 기존의 채무를 소비대차로 하자고 준소비대차 합의하여야 한다. 사. 기존 채무와 신채무가 모두 유효해야 한다. 삼. 효과. 일. 기존의 채무는 소멸하고 신채무가 성립한다. 이. 기존 채무와 신채무의 동일성이 유지되어 동시이행 항변권, 담보권, 보증 모두 신채무를 위하여 유지된다. 사. 대환. 대환대출의 경우 신채무이지만 기존 채무를 신채무로 하기로 합의하는 준소비대차 계약이다. 따라서 기존 채무의 보증도 신채무를 위하여 그대로 유지가 된다. 사례. 기존의 채무가 소멸하고 대환대출을 통하여 신채무가 성립하였을 경우 기존 채무의 보증인이 대환대출한 신채무의 보증인이 되나? Yes. 이유는 두 채무의 동일성 때문에 보증도 동일하게 신채무를 위해 유지됨.